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미니어처 액체 괴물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 먼저 얘는 이 층 액괴인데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두 번째로 찍는 거라 이게 섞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만 더 기다려야 이 층 액괴가 되고, 얘도 이 층 액괴인데 투명하지 않아서 잘 못 보시죠. 얘도 섞어가지고 날라갔다. <laughs> 섞어가지고 얘도 티가 별로 안 나요. 이 층 액괴가 아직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유리 액괴, 거의 유리 액괴. 기포가 좀 많죠? 이게 완전 또 잘 흐르고, 어쨌든 이거 하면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튕기기도 살짝 돼요. 완전 살짝 탱글거리고 되게 좋아요, 얘는. 어. 이렇게. 그리고 얘는 마블링 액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가 있었어요. 마블링 액괴인데 그걸 여기다 섞었어요. 얘는 좀 포근한 느낌, 이렇게 하면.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유리 액괴인데 화질이 좀 안 좋죠. 얘는 제가 이거 칼라괴물 이거 이런 투명 색깔 액괴가 없어요. 그래서 짠. 아, 맞다. 이렇게 있고 물액괴도 있는데 물액괴는 이건데 이게 거의 액괴같이 돼서 그래가지고 그냥 어, 액체괴물 만들 때 쓰려고요. 그 다음에 얘는요, 꺼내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번에 꺼냈다가 방금 전 찍었을 때 그랬다가 이게 다 쏟아가지고 그랬었거든요. 이렇게 얘는 원래 일 호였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 중에, 근데 지금은 별로예요. 좀 많이 묻는 것 같아요. 이거 막 쏟아놓고 그러면 더 눅눅해 한다고 돼야, 해야 되나? 그런 액체 괴물이 될까봐 일부러 안 넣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어디, 아 맞다. 얘는요, 어, 펜껍질, 우유, 그 딸기 우유 액괴예요.
완전 진짜 랩도 잘 돼요. <laughs> 나와봐. 얘 원래 통이 그 뭐지? 건전지인가? 그거 담는 통이었는데 안, 위에 어, 어떤 제가 지금 서랍이라 해야 되나? 이거 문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하는데 여긴데 여기 안에 빈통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하-, 물로 헹구고 썼어요. 너무 더럽길래. 이렇게 액체괴물, 딸기우유 액체괴물이고요. 얘는 손에도 전혀 안 묻고 이 풍선도 잘 되고 랩도 잘 돼요. 보여드릴게요. 흐르기도 완전 최고. 어. 터져라. 얍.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얘는요. 아, 얘 저번 동영상에서 얘를 소개를 못했다. 얘는요, 어, 이게 되게 완전 잘 흐르고 랩도 거의 살짝씩 돼요. 포도, 포도, 포도 액계예요. 진짜 포도, 진정한 포도 색깔. 만드는 방법이 다른 거랑 섞었는데도 이렇게 완전 잘 흐르고 완전 좋게 나와가지고 좋네요. 이렇게. 응? 이렇게 완전 잘 되고, 어, 왜 이렇게 손, 손동작이 빠르게 되지? 아, 볼에 묻었어. 잠깐만요. 이게 액계인데 슉슉슉슉슉슉 완전 좋고요. 자, 그럼 완전 진짜 진해요. 마블링. 자, 그럼 다음에 액체괴물 만드는 영상에서 봬요. 안녕. 완전 마블링. 이게 마블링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예요. 많이 섞었어. 이렇게 초록색이 나왔어요. 안녕. 다음에 또.